네, 반갑습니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보십시다. 자, 이거는 자, 불배합, 배합 그런 이야기인데 쭉 한번 읽어보면 됩니다. 집안 정침의 24방위는 지지, 그 다음에 천간, 8, 그 다음에 8개. 그걸 조합해서 24방위를 만들었다 하는 거 이야기했죠, 앞에서. 그 중에 중복되는 게 좌오 묘유는 중복된다 이야기했죠. 그겁니다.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하나씩 팔천간과 사유의 지지 기준으로 하여 양과 음을 하나씩 배정하여 배합으로 만드는데 뭐다? 같이 여기 읽어봅시다. 시작. 아니, 같이 시작. 임자, 계축, 간인, 간묘, 을진, 손사, 병오, 정미, 곤신, 경유, 신술, 건해. 그죠? 이걸 이제 여러분들이 탁 하면은 저절로 나와야 돼요. 임자, 계축, 간인, 간묘, 손 이게 저절로 나와야 된다고. 요거는 배합용이죠? 그러면 요 배합, 그죠? 천간자와 그 다음에 지지자, 이렇게, 그죠? 요런 식으로 배합인데, 요 임자의 자와 다음 배합의 계하고 요런 묶으면은 불배합이라 그랬죠? 그래서 요 밑에 보면은 불배합 상산을 사용하지 않는다 했잖아요. 계자, 간축, 갑인 이렇게 있죠? 요거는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죠? 그래서 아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배합의 소공망은 그래도 봐줄 수가 있는데 불배합의 대공망은 절대 이기적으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요런 거는 몇 군데 제가 컨설트를 해줬어요. 누가 집을 살라 하길래, 여기 요즘 촌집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귀촌한다 그러고 뭐 귀농한다 그러고 촌집 사 들어가는 사람들 있잖아, 그죠? 그래서 딱 가봐요. 아, 촌집 봤는데 한번 가보시죠. 딱 가봐요. 딱 가자마자 안채 뭐부터 재본다고? 아까 가상 아시겠어요? 가상의 자연부터 딱 재봐요. 딱 재보고 뭐다? 여기 걸리는가 안 걸리는가 이거부터 봐요. 소공망이 걸리면은 그나마 어떻게 해요? 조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죠. 여기 딱 걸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때려 부수고 다시 지어야 해. <laughs> 그러면은 우리가 집을 샀을 때, 아, 부수고 건축을 다시 하면은 건축비가 얼마 들어가, 이게 나오잖아, 그죠? 그러면 이게 내 능력으로 이게 감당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러면 사고 안 사고는 본인이 판단해야 되겠죠. 이것 때문에 아직까지 건축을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얼마까지 내가 전날 보니까 건축을 안 하고 있대요. 왜? 건축사고 계속 트러블이 생기는 거예요. 건축사는 나름대로 공부를 해가지고 <laughs> 설계를 했는데 이 양동재라 하는 사람이 또 가자마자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설계도 봅시다. 딱 보고 이 잘못됐어. <laughs> 배치를 전부 다시 해가지고 다시 그리라 그러니까 설계사는 뭐라 하겠습니까? 뭐 이런 사람 다 있노 이런. <laughs> 돈이야 더 주면 되죠. 좌양도 말이죠. 제가 줄을 쫙 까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 자양으로 딱 맞춰라. <laughs> 그 다음에 땅도 지금 성토래가 높여놔는 거 다 까내라라. 이해가 돼요? 아, 우리가 건축을 하면 여러분들 이거 상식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보통 돌.
더우잖아요. 상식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건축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 강의실이라든가 이런 높이는 이게 벌써 한 2m 50 넘잖아. 그죠? 우리 집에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이 층고가 있잖아. 그죠? 초원에 초원집도 층고가 있단 말이에요. 최소한 3m 된단 말이에요. 그죠? 대들보까지. 그런데 도와가지고 3m 올려버리니까 저 옆에 있는 청룡백호가 내 밑에 있어. 그러면 그 흙을 도와서 건물 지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이해가 돼요? 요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요게. 그러면 바닥을 낮춰가지고 뭐다? 청룡백호에 의해서 뭐다? 외풍을 막아주고 살풍을 막아주는 기능을 하도록 컨설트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분이 답답한 거예요. 풍수를 따라야 되나 건축사 말을 따라야 되나 고민 고민하고 아직 1년 동안 못 짓고 있습니다. 1년 동안 못 짓고 있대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다르겠, 어떤 것을 따를래요? 건축사 말을 따를래요? 풍수 말을 따를래요? 풍수를 따라야 됩니다. 아유, 건물 짓는 거는 텐트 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짧게 봐서 100년 가야 된다. 길게 보면 우리가 1000년 가야 된다고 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앞으로 양택뿐만 아니라 음택도 그렇습니다. 자, 방위와 팔괘 요것도 빨리 넘어갑니다. 사정방과 사간방이 팔괘가 배치가 되어 있다. 그럼 사정방과 사간방에 배치되어 있는 팔괘를 다 기억하고 계십니까? 이 교재 다 있을 건데. 사정방은 감이 진태죠. 사간방은 뭐예요? 건손 강권이죠. 이게 딱 알고 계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머릿속에서 뭐가 떠올라야 되느냐? 사정방의 감이 진태는 어떻게 되느냐? 서로 그게 관계 있죠. 감수, 이화, 진목, 태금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 다음 사간방에는 어떻게 돼요? 간토, 곤토. 축이라 했죠? 23.5도 기울어진 데는 토가 중심을 잡고 있고 금과 손은 그게 관계 있죠? 근금, 손목. 그죠? 요걸 머릿속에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니까 간대. 여러분들 떡 물으면 기억이 안 나요. 대화 뭐하죠? 다 기억하고 계셔야 된다고.
자, 그래서 요 사정방과 사간보는 나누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정방에는 지지에 자, 그 다음 묘, 그죠? 어디 갔습니까? 유, 그 다음 어디 갔노? 오가 같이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뭐 이거는 그대로 넘어가도 되겠죠? 안 되겠습니까? 안 되지. <laughs> 아, 이거는 했다. 임자 계축은 이제 아까 이제 저절로 외워야 된다 했다, 그죠? 배합용을 했다. 그런데 요거는 이제 알죠? 아, 이건 다 알고 됐다. 요게 이제 좀 낯설죠? 요게 낯설단 말이에요. 그게 상상이라 그래요, 상상. 상상, 두 개를 묶어서 오행이 하나 된, 하나, 이제 상상 오행이라 그래요. 요것도 이제 알아주셔야 돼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목생화, 화생토인데 토는 가운데 들어간다 했잖아요. 그죠? 무기가. 그러니까 금, 수, 목, 화, 금, 수, 목, 화, 금, 수 이렇게 돼 있대요. 뒤에서 보면은. 요걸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거는 뒤에 여러분들 표, 그 다음 표, 뭐이고? 그 표. 육친표, 육친 조견표 있나? 예, 그거 할 할게요. 그거 할 하겠습니다. 자, 이거 나경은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나경보다 조금 다른 건데 바로 이 부분이라고 했다. 이 부분은 지금 이야기한 거다. 그죠? 이 부분은 이야기하는데 요 안쪽에서 봤을 때 자침이 있고 그 다음에 요 가운데에 있는 요거는 이제 8개를 표시한 거고 그 다음부터 1층, 2층, 3층, 4층 이렇게 했죠? 요 4층에 빨갛게 되는 부분이 있고 빨갛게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 요거는 제가 조금 전에 강의 시작하자마자 뭐라 그랬습니까? 정음, 정양이라 그랬죠? 그 요 자료 내용은 여러분들 교재에도 제가 넣어놨는지 지금 가물가물합니다. 있으면은 교재를 보시고 없으면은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 공부를 좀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나경 번호보다 이제 앞에 지금 PPT 보는 게 더 훨씬 잘 보이죠? 자, 요 4층이잖아요. 요 4층이다. 그죠? 항상 여러분들 보실 때 주목하십시오. 항상 보실 때 여기 보면은 요 선이 있죠. 그죠? 경계선이 있죠. 경계선을 항상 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된 경계선. 그죠? 여기에서 요 밑에 보면은 8개의 경계선을 이렇게 보면은 임자계 이렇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하나의 경계선을 보면 이렇게 올라가요. 그죠? 그럼 이렇게 올라가다가 보면은 저 위쪽에 9층에 보면은 어디하고 연결되느냐 하면은 요렇게 연결되고 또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요렇게 연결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 연결이 돼요.
맞습니까? 예. 그래서 요 위쪽에 보면은 첫 칸은 비어 있고, 둘째 칸은 병자 돼 있고, 셋째는 비어 있고, 넷째는 경자 돼 있고, 비어 있고 이렇습니다. 요것이 24방이가 공이 똑같이 칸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 글자가 다를 뿐이죠. 아이, 그지. 납음이 이게 들어가야 되니까. 납음이 60갑자가 두 번 돌면 120이잖아요. 이해되시겠죠? 60갑자가 <laughs> 두 번 돌아가면 120개잖아요. 순서대로 돌아가면. 그래서 120 분금이라 그런다고요. 그러면 저기에서 여러분들 중요한 걸 알아야 된다. 그 교재도 있을 건데 미리 이야기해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4층은 이제 이야기 다 했으니까 됐고, 여기가 병자, 여기가 경자, 이렇게 돼 있죠? 아, 이게 올라가면 우리가 모든 우리가 산의 기운을 또 그렇고요. 우리 기운을 따질 때 오기로 나눕니다. 오기. 오기로 해석이 된다고요. 아시겠어요? 이 오기가 어디서 나왔느냐? 오행에서 나온 거예요. 오행은 알죠? 아이, 목화토금수잖아. 에? 목화토금수잖아요. 여기다가 그냥 김만 붙이면 돼요. 목기운, 화기운, 토기운, 이해가 돼요? 금기운, 수기운, 여기에서 나온 게 오기에, 이 오행에서 이론이 해서 오기로 나눈다고요. 이 오기는 우리가 산에서도 그대로 적용을 한다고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목기운, 화기운, 토기운, 금기운, 수기운으로 이야기하지만 산에서 오기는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한다고요. 여러분들 교재 몇 쪽에 있는가? 있어요. 아마 그 분금 나오는데 한번 보세요. 어디? 뒤에 넘겨보세요. 여기 나오네. 여기 나오네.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거는 이제 이론에 따라가 많이 차이 나요. 그 몇 페이지 있어요? 99페이지에 그 표에 세로줄에 보면은 뭐 써놨습니까? 5개.
어? 그래. 페이지가 좀 달라요. 저 페이지. 101페이지 뭐라고 써놨어요? 아니, 무슨 기, 무슨 맥이라고 써놨는데. <laughs> 어? 고호맥, 왕기맥, 공망맥, 상기맥, 고호맥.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왜 이걸 보라 그러냐 이야기를 하냐면, 책에 따라서 이걸 고호맥이라 하기도 하고 폐기맥이라 하기도 하고 뭐 오만 뭐 이렇게 이야기가 많이 있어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왕기맥과 상기맥도 생기맥이라고 하기도 하고 왕기맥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뭐 다른 말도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러한 이론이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이러한 5개의 맥의 이론을 여기다 적용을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여기 딱 보니까 고호맥이나 공망맥이나 고호맥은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이미지가 나쁜 거죠. 그래서 이 안에 120분분의 6갑이 다 들어가 있지만 여러분들 나경에서는 아예 글자를 안 넣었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 이해가 되시겠냐고. 결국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뭐만 사용한다? 왕기맥과 상기맥만 사용한다 이 말입니다. 이거 잘 알아두세요. 그래서 분금을 조금 전에 강의 제가 시작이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조금 전에 사람의 생년하고 좌양의 분금하고의 오행의 생극관계를 따져봤죠. 이걸 따지는 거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마 경험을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촌에 가면은 옛날부터 직관 어른 있죠. 촌에 가면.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거만한 나경 들고 다니면 그 어른 또 제대로 보셔야 돼요. 촌에 계시는 직관 어른이 이거만한 나경을 들고 다니고 자리를 봐주는 것 같으면 아, 이분 공부 좀 했구나 인정해야 돼요. 그런데 얼마만한 가지고 다니는지 아십니까? <laughs> 접시도 접시 나름이지. 더 쉽게 해서 종발이 말합니다. <laughs> 요 종발이 말한 가지고 다녀요. 그죠? 종쟁이 말한 거. 그 결론적으로 뭐냐? 9층까지 나올 리가 없단 말이에요. 요 4층까지만 있는 거 들고 좌향을 본다 이 말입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에 맞춰가지고 됐다 해보면 뭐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가 어디 걸려버려요? 그렇지요. 여러분들은 그분들보다는 더 급수가 높은 실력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눈대중으로라도 이 4층을 5칸을 나누어 가지고, 아시겠어요? 요렇게 놓는 사람 있던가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4층 가지고 눈대중으로 요 나눠가지고 요렇게 나락하면 놓을 수 있겠어요? 힘들잖아요. 그래서 나경에서 9층에다가 뭘 만들어 놨습니까? 분금층을 만들어 놨다고요. 이해가 되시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거기 갖고 계시는 투명판 있죠? 투명판. 아이, 돌아가잖아. 투명판을 갖고 요렇게 한번 맞춰보라고요. 9층 분금에 맞춰가지고 4층에 좌아래 요렇게 딱 한번 맞춰보라 보시라고요. 그러면 요 9층의 경자나 병자의 중앙에 딱 맞추면은 4층에 어느 위치에 오는가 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고요.